손에 잡히는 서양 미술사 시리즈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사실주의, 자연주의, 시대를 기록하다. 현실을 왜곡하거나 변형하지 않고 객관적으로 묘사하였습니다. 이전의 예술사조인 낭만주의에 반발하여 나타난 예술사조입니다. 사실주의자들의 공통적인 관심사는 현실을 보는 눈이었습니다. 그들의 주된 작업 방식은 현실 세계를 과장하거나 꾸밈 없이 그대로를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천사를 데려오면 그리겠다 라고 말한 사실주의의 대가 쿠르베의 이 말은 눈에 보이는 현실 세계만 그리겠다는 그들의 정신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배경, 산업혁명 이후 빈부의 격차가 심해지면서 주로 농민이나 노동자들에게 주목하게 되고 이들의 고달픈 삶을 화폭에 담아내고자 하는 움직임이 생깁니다. 특징, 이상적인 주제에 집착하지 않고 주로 평범한 일상적인 소재들을 과장과 변형 없이 눈에 보이는 대로 표현하였습니다. 대표 화가로는 쿠르베, 밀레, 코로, 도미에, 보네르 등이 있습니다. 대표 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장 프랑수아 밀레. 밀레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화가 중 한 명으로 추앙받습니다. 그는 농민들에 대한 따뜻한 시선과 우수에 찬 분위기로 매우 서정적인 분위기의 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는 바르비 종파의 대표적인 화가로 말년에는 사회적으로도 인정받고 프랑스의 최고 훈장인 레종 도네르 훈장도 받기도 합니다. 그의 작품으로는 이삭줍기, 만종, 양치는 소녀, 봄 등이 있습니다. 구스타브 쿠르베. 쿠르베는 프랑스 화가로 사실주의를 대표하는 화가입니다. 그는 현실을 비판적이면서도 사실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쿠르베는 아카데미 살롱 등 제도권 미술을 비판하고 그동안의 정통 회화로 생각되었던 종교화를 그리지 않고 실제 삶의 모습을 왜곡 없이 그려내고자 했습니다. 그의 작품으로는 안녕하세요 쿠르베씨, 오르낭의 매장, 화실 등이 있습니다. 대표 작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레의 이삭줍기, 쿠르베가 그린 안녕하세요 쿠르베씨, 코로가 그린 쿠브롱의 기억 등이 있습니다. 이상 사실주의 회화였습니다.